안녕하세요. 고혈압을 흔히 소리 없는 공격자라고 부르잖아요. 왜 그렇게 불리는지 혹시 궁금해 보신 적 없으신가요? 오늘은 고혈압이 우리 몸의 한 장기를 어떻게 조용히 하지만 아주 치명적으로 망가뜨리는지 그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. 보통 혈압 재면 그냥 숫자만 쓱 보고 말잖아요. 하지만 그 숫자들이 사실은 우리 몸속에서 벌어지고 있는 아주 거대한 드라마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라는 거 혹시 알고 계셨어요? 네, 맞습니다. 바로 콩팥이에요. 흔히들 그냥 뭐 노폐물 거르는 필터 정도로만 생각하기 쉽잖아요. 근데 사실은요, 이 콩팥이 우리 몸의 생명 유지 시스템에서 정말 어마어마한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.
자, 첫 번째 섹션에서는 콩팥이 단순히 고혈압의 피해자가 아니라는 거, 사실은 혈압을 조절하는 아주 강력한 사령부, 즉 컨트롤 타워라는 점을 먼저 짚고 넘어가 볼게요.
여기 그림을 좀 보세요. 콩팥이 단순히 필터 역할만 하는 게 아니에요. 비타민 D를 활성화시키고 피를 만드는 걸 돕는 등 정말 여러 가지 일을 하죠. 하지만 이 모든 임무를 지휘하는 가장 중요한 역할은 뭐니 뭐니 해도 바로 혈압 조절이라는 총사령부 기능입니다.
그럼 콩팥은 대체 어떻게 혈압을 조절하는 걸까요? 자, 첫째로 혈압을 높여야 할 때 레닌이라는 호르몬을 쫙 분비합니다. 그리고 동시에 우리 몸 안에 있는 물과 소금의 양을 정말 기가 막히게 조절해서 전체 피의 양을 관리하죠. 피의 양이 많아지면 압력이 높아지고 줄어들면 낮아지는 아주 직접적인 방식인 거죠.
자, 팔십오 퍼센트. 굉장히 높은 숫자인데 이게 과연 뭘 의미하는 걸까요?
네, 바로 이겁니다. 콩팥 기능이 거의 다 망가진 심부전 환자 열에 여덟, 아홉은 고혈압을 가지고 있다는 뜻이에요. 콩팥과 혈압, 이 둘의 관계가 얼마나 끈끈한지 보여주는 정말 강력한 증거라고 할 수 있겠죠?
자, 그럼 이제부터 이 둘의 관계가 어떻게 해서 이렇게 위험한 이 악순환의 고리로 변해버리는지 그 메커니즘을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. 높은 혈압은요, 마치 댐이 터져서 쏟아지는 거센 물살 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 거센 물살이 콩팥 안에 있는 수백만 개의 아주 미세한 필터, 그러니까 사구체라고 부르는 것들을 계속해서 세게 때리는 거죠. 연약한 필터가 결국 이 압력을 이기지 못하고 서서히 망가지기 시작하는 겁니다.
일 점 팔이 배. 이 숫자는요, 그냥 숫자가 아닙니다. 위험이 얼마나 커지는지를 정확하게 보여주는 경고등 같은 거예요.
만약 여러분이 혈압을 쟀는데 그 위쪽 혈압 있잖아요. 수축기 혈압. 이게 백사십이 넘는다? 그러면 정상인보다 콩팥이 망가질 위험이 거의 두 배 가까이 확 높아진다는 뜻입니다. 이거 정말 무서운 얘기죠.
이 악순환의 고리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한번 볼까요?
먼저 고혈압이 콩팥의 필터를 강하게 압박합니다. 그러면 이 압력 때문에 필터가 손상되면서 피를 제대로 거르지 못하게 되겠죠. 그 결과 소금이랑 물이 몸 밖으로 빠져나가지 못하고 계속 쌓이게 돼요. 결국 이렇게 늘어난 체액 때문에 혈압은 더 높아져 버립니다. 그럼 그 높아진 혈압이 다시 콩팥을 더 심하게 손상시키는 정말 멈출 수 없는 악순환이 시작되는 겁니다.
아니, 이렇게 소리 없이 다가오는데 그럼 이걸 어떻게 감지할 수 있을까요? 늦기 전에 알아챌 방법은 정말 없는 걸까요? 자, 그 경고 신호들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
이 병이 진짜 무서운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. 뭐냐면요. 콩팥 기능이 절반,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나 망가질 때까지 우리 몸이 아무런 신호를 안 보낼 수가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침묵의 병이라고까지 불리는 거죠.
콩팥 손상은 보통 이런 단계를 거칩니다. 처음 침묵의 단계에서는 혈압이 높은 거 말고는 정말 아무런 단서가 없어요. 그러다가 경고 단계로 넘어가면 소변에 거품이 많아지거나 발목이 붓기 시작하죠. 여기서 더 진행되면 위험 단계에 이르러서 극심한 피로감을 느끼게 되고 결국 투석이나 신장 이식 말고는 방법이 없는 아주 심각한 상황에 이르게 되는 겁니다.
하지만 여러분, 너무 절망할 필요는 없습니다. 지금부터라도 우리가 딱 정신 차리고 주도권을 잡으면 우리 콩팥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. 제가 구체적인 행동 계획을 알려드릴게요.
자, 우선 가장 기본은 내 혈압이 지금 어디쯤 와 있는지 이걸 아는 거예요. 이 표를 보시고 내 혈압 수치가 어디에 해당하는지 한번 체크해 보세요. 중요한 건 수축기나 이완기 둘 중에 하나라도 더 높은 쪽에 해당되면 그 단계를 기준으로 삼아야 한다는 겁니다.
그럼 목표는 어떻게 잡아야 할까요? 보통은 백사십에 구십 미만으로 조절하는 걸 목표로 삼아요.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게 있습니다. 바로 이거예요. 만약에 소변 검사에서 단백뇨가 나왔다? 이건 콩팥이 이미 나 아파요 하고 보내는 강력한 신호거든요. 그럴 땐 목표를 백삼십에 팔십 미만으로 훨씬 더 빡빡하게, 더 엄격하게 관리해야 합니다.
혈압을 낮추는 가장 효과적이고 확실한 방법 중 하나, 뭐니 뭐니 해도 바로 운동입니다. 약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 생활 습관 개선이 정말 핵심이에요.
실제로 꾸준히 운동을 하면요, 혈압이 얼마나 떨어지냐면요. 위쪽 혈압은 평균 오, 아래쪽 혈압은 평균 사 정도가 낮아져요. 이게 어느 정도냐면 혈압약 하나를 먹는 것과 거의 맞먹는 정말 놀라운 효과입니다.
자, 그럼 오늘부터 당장 시작할 수 있는 다섯 가지 습관 딱 정리해 드릴게요. 첫째, 싱겁게 먹기. 특히 국물은 좀 남기시는 게 좋아요. 둘째, 매일 삼십 분씩 운동하기. 셋째, 적정 체중 유지하기. 넷째, 금연과 절주. 그리고 마지막으로 집에서 꾸준히 혈압을 재고 기록하는 습관입니다.
이 다섯 가지만 진짜 잘 지켜도 여러분의 콩팥을 훨씬 더 오랫동안 건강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. 정말로요. 전문가들도 다 똑같이 이야기합니다. 다른 거 다 제쳐두고서라도 이 혈압 조절만 철저하게 해도 콩팥병이 나빠지는 속도를 눈에 띄게 늦출 수 있다고요.
콩팥은요, 한 번 망가지면 원래대로 되돌리기가 정말 정말 어려운 장기입니다. 여러분의 콩팥을 지킬 수 있는 골든타임, 내일도 아니고 다음 주도 아니에요. 바로 오늘, 지금 이 순간입니다. 소중한 내 콩팥을 위해서 오늘부터 꼭 한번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.